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월드코인 현재 흐름을 봤을 때 전체적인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이전에 저점이 떨어진 구간에서 가격 회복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횡보 중에 있습니다. 횡보 중에 있고, 최근에 뉴스를 보시면요. USDC 발행 지원, 그리고 월드 영국 진출이 있었고, 또 두 개의 신규 지갑에서 바이낸스에서 1820만 월드를 출금했다 라는 것은 바이낸스 이 거래소에서 월드를 매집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은 월드 이 뉴스를 보시면 서클의 CCTV 및 native USDC 채택이라는 부분, DeFi의 미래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하면서 월드코인에 대한 기사가 나와서 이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최근에 제 영상 보시고 또 문자 주시고 수익의 기회 가져가시고 싶다 하셨던 분들 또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6월 12일이죠. 제가 매수가 알트레이어 36원 알려드렸고, 그리고 매도가 75원 요게 익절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 또 106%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 6월 12일이죠. 12월 36원, 매수가 36원, 매도가 75원, 세력 매수 포지션 포착이다 라고 해가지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36원, 75원 해서 이렇게 106원대 6월 10일 날 제가 알려드렸죠. 6월 12일 요때죠. 요때 이제 알려드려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포인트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아낌없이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밈코인부터 해서 알트코인까지 적게는 30%, 많게는 정말 몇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타점들, 정말 제대로 된 정보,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수익 내보실 분들은 저한테 월드라고 010-2734-6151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뭐 소통방 참여라든지 시그널 신호, 상장 관련 및 정보 제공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얘기를 해보면요. 지금 디지털 금융의 판도가 완전히 이제 바뀌고 있죠. 전 세계 2700만 명이 이미 사용 중인 월드 본게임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정확히는 월드 네트워크라는 자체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한 프로젝트죠. 기존엔 복잡한 bridging 시스템으로 USDC를 다뤘는데 이번에는 진짜 USDC, 그러니까 이 서클에서 직접 발행하는 native USDC가 도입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우회를 하거나 복잡한 절차 없이 직접 발행된 안정적인 USDC를 월드 블록체인에서 바로 쓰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투자도 장난 아닙니다. 샘 알트만이 이끄는 이 프로젝트, 에이시스틴즈, 베인 캐피털 크립토 같은 거물들이 무려 1억 3,500만 달러를 집어넣었습니다. 게다가 비자랑 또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 미국 6개 주에 또 오브 미니 기기 출시, 또 대만, 태국, 아르헨티나 진출까지 거의 디지털 글로벌 여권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자, 기술적으로 서클의 CCTP 버전 2가 도입이 됐고요. 쉽게 말해서 블록체인 간 자산 이동이 더 빠르고 더 저렴하고 덜 복잡해졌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기업은 서클 민트를 통해 직접 USDC 발행도 가능하고요. 개발자들은 월드 앱 안에서 미니 앱을 만들어서 결제라든지 송금이라든지 대출 등 다양한 DeFi 서비스를 쓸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유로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도입이 준비 중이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자, 게다가 규제 강화 중인 인도네시아, 브라질, 케냐에서도 지금 유연하게 확장 중입니다. 확장 중, 확장 중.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걸림돌이 될 줄 알았던 이런 곳이 유연하게 대처를 진행을 잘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굉장한 소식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이 월드코인은 단순히 이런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디지털 머니 플랫폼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흐름들이 정말 무섭게 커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글로벌 결제, DeFi 인프라 관련 프로젝트 중에 이렇게 압도적인 행보 보이는 곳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흐름을 타고 지금보다 더 작고 빠르게 날아올 수 있는 이런 시가총액이 적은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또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구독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또 함께 기회 잡으실 분들은 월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소돈망에 또 참여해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런 기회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25년 정말 이 마지막 불장 또 여러분들 기다려야 되면 4년을 기다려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코인 전문가인 제가 여러분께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기회의 타점들, 문자 보내기 귀찮아서 이런 기회들 발로 찬다. 자, 그것만큼 좀 안 좋은 복을 발로 차는 그런 사람들 되지 말길 좀 바라면서 정말 제대로 된 기회, 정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